이야, 여기는 뭐 이렇게 깡촌에 있냐, 여기는. 어, 어. 예약 확인을 어디서 하나? 여기 캠프조, 여기다.
우회전입니다.
여기 일단 멈춰놓고, 어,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메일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접수처가 따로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못 찾겠다. 이거 괜히 또 여기 됐다가 불법 주차라고 막 뭐라고 할 것 같아요. 오케이, 영이팔이 구일삼삼. はい、もしもし。
はい。
はい、今日の、あの、津賀スポーツ公園キャンプ場を予約した정이안と申します。
えーっと、今日ですか？
あ、はい、今日です。
もう一度お名前お願いします。
あ、イアンです。
イーアンさん。
はい。
あ、イーアンさん。
はい。
はい、はい。
今は、あの、スポーツ公園の駐車場ですけど、あ、そのまま、あ、このまま利用してもい、
ええ。あ、あのーこっちに管理棟に来てください。
あ、管理棟は、あ、どこですか？
あの、南の方にありますから、道路の南のキャンプ場の。
あ、わかりました。
南に下がってください。
あ、はい。
はい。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はい、待ってます。
はい。칸리동. 아, 여기 지도에 안 나오는데. 주소 찾아야 되는데. 아, 아이고, 아이고. 노트북에 아마 있을 거예요. 아, 핸드폰 이거 구글 메일 어플리케이션 왜 검색이 안 돼, 진짜. 환장을 해요. 노트북까지 꺼내야 되고, 씨. 아, 또 저 할매 또 나 계속 쳐다보네. 아, 나 진짜. 아, 뭔가 이 일본 사람들은 뭔가 의심이랑 걱정이 너무 많아. 뭔가 처음 보는 사람, 뭐 처음 보는 번호판, 뭐 이런 게 있잖아요. 진짜 도로에서 사라질 때까지 쳐다봐요. 응, 좀 과해. 스가 스포츠 미나미? 오이씨, 깜짝이야. <laughs> 아이씨, 오이씨, 뭐야. 에이씨. 모바일 핫스팟을 켜고, 아, 여기 있다, 씨. 홈페이지 들어가가지고 찾았어요. 여기 있으니까 내가 못 찾지. 검색이 안 되는데 어떻게 찾아 이걸. 씨. 아유, 지랄 맞다 진짜. 아휴. 그래, 저 꼬마 아이들은 왜 여기서 공놀이를 하고 난리야 진짜. 공놀이 하지마. 공놀이 하지마. 나 출발할 거라고. 으아. 그래, 일본 아이들은 역시 차조심을 하는구나. 으아. 찾았다, 찾았다.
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.
여기였네. 아, 찾았네. 아씨.
여기다. あ、あの、すみません。あ、電話したイアンですけど、あ、イアンと申します。
ああ、はい。今行こうかなと思ったんだ。わ、わかんないと思って。
ああ、ちょっと Google マップで探しのができないので。
<laughs> ああ、そうか。今、い行こう、向こうへ行こうかなと思った。
あ
わかんないと思って。で、ここは、あ、住所ね。
あ、私、ソウルから、ソウル、韓国、韓国のソウルです。
どこからですか？東京ですか？え、ソウル、今住んでるとこは？あ
住んでいる場所は。
あ、で、あ、で、こっち旅行か何かで来てる。
はいはいはい。旅順です。
旅じゃん。じゃあ、ソウルから書いてもらうからわかんないけど、その、
はい。電話番号は、まあ、私の日本人の友達の電話、はい。
はい、じゃあ、それ書いてください。
はい。
それで、あの、明日、旅立つときに、これ終わりましたってことで、一言言ってください。
はい。はい。ああ、はいはい。
またいるか何かわかんないから。
わかりました。あ、はい。
はい。じゃあ気をつけて。
あ、はい。
はい。
わかりました。
ね。
あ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はい、どうも。
저 할배는 또 굉장히 친절하시네. <laughs> 똥 싸려면은 여기까지 와야 돼요. 오 분 동안 걸어야 돼. 주차는 저 도로에 하지 말라고 하시네. 되는 줄 알았는데. 음. 다시 주차장으로 가봅시다. 아이, 길가 옆에 세울 수 있으면 좋은데. 아, 또 짐을 바리바리 싸들고 <laughs> 또 이동을 해야 되네. 아이고. 그래도 여기 무료입니다. 짐을 끌어내야 되니까 가까운 데 둬야지. 저쪽으로 가야 돼요. 그러면 오늘은 텐트랑 데이터 옮길 노트북이랑 어, 음식거리랑 그냥 간단하게만 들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멀어요. 저쪽 같아, 저기. 그리고 캠핑장에 아무도 없네. 나 혼자네. 완전 외로움의 끝판을 달리겠는걸? 오늘의 풍경 요러하답니다. 오 번 여기다. 평평한 곳이라서 어, 어, 그건 다행이에요. 이 동네 풍경은 이 동네 풍경이라도 잠시 보여드릴게요. 좀 밝을 때.
아니, 논밭뷰. 아, 저기에 무슨 정체를 알 수 없는 공장. 그냥 흔한 일본 시골 동네. 의자랑 내일 아침과 저녁에 쓸 씻을 거리들. 이 캠핑하는 사람들에게 이 걸음걸이가 아주 중요해. 그러니까 짐을 한 방에 옮길 생각을 해야 되는데 제가 왜건까지 살 그런 여력이 안 돼서 최대한 효율을 찾아야 돼요. 더 이상의 꼼수가 생각이 안 나요. 아까 사왔었던 니혼슈 요 소스랑 같이 밥을 어, 이미 이렇게 지어져 있는 건데, 요 녀석이 어떤 녀석이냐, 요거 그대로 끓는 물에 집어넣으면 밥이 되는 녀석이에요. 요렇게 해가지고 얘가 끓는 물에 몇 분이더라? 전자레인지에 돌려도 되고 끓는 물에 십 분. 어, 개수대가 좀 멀어 또. 이제 끓기를 기다리면 돼요. 이제 물이 끓고 있어요. 여기에다가 이 밥을 이, 뿅. 아이고 넘치겠네. <laughs> 잠시만, 잠시만, 넘, 넘치겠네. 넘, 넘치면 안 되는데 넘치는 만큼을 물을 빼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바로 아르키메데스 아저씨가 발견을 하신 그 무슨 법칙이야. 어, 아무튼 그거죠. 어, 사랑해요 아르키메데스. 올려놓으면은 얘가 이제 맛있는 밥이 된다고요. 밥이 다 되기를 기다리는 동안에 아까 샀었던 니혼슈 한번 까봐야죠. 얘가 스이게이라는 니혼슈인데 얘가 홋카이도 거예요. 얘가 준마이 다이긴조. 잡숴보죠. 음, 얘는 단맛이 되게 덜하네. 단맛이 덜하고 끝에 그 쌀의 단맛이 싹 올라오는데 목 넘김도 되게 좋고, 얘 좋은 술 같아요. 얘가 만 삼천 원 돈 주고 샀거든요. 아마 이 정도면은 한국에서 주세 붙고 관세 붙고 하면은 거의 한 육만 원 돈까지 올라갈 것 같아요. 오만 원이라고 했을 때에 일반 가게에서 사 먹을 때는 보통 그 도매가의 세 배니까 한 십오만 원 그 정도의 뭐 바라던가 일본 술 판매를 하는 그런 레스토랑 같은 데서 먹을 수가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.
어우, 나쁘지 않네. 이야, 좋네. 뭐 또 자글리슈에 대한 설명을 잠깐 해드리자면은, 일본 사람들한테 영어로, 영어로 말을 하면은 잘 몰라요. 그런데 그 자글리슈 발음 있잖아요. wet이 아니고 wet라던가 뭐 focus on the가 아니고 그냥 호카손자 뭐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. 그럼 알아먹어요. <laughs> 일본 사람들이 영어를 못하는 이유가 다 있다니까. 어, 그거를 영어 발음을 들으면은 카타카나로 바꿔가지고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영어 발음을 못 알아먹는데 어, 카타카나 발음으로 바꿔서 말을 하면은 알아먹어요. 그거는. 일본 같은 경우에도 영어 교육이 정규 교육 과정에 있기 때문에 거의 우리나라랑 비슷할 정도로 배울 거예요. 근데 좀 한 가지 차이. 일본 같은 경우에는 카타카나 발음으로 배운다. 자글리쉬라고 흔히 불려지는 그 발음으로 배우니까 그게 의미가 있나? 라는 생각이 <laughs> 저는 언제나 들어요. 그럴 거면은 대화가 안 통하는데 뭔 의미가 있지? 음. 야, 오늘 또 식사다운 식사를 또 해보네. 맨날 라면만 먹다가 점점 발전을 하고 있죠. 사람이. 인류의 문명이라는 게 이런 식으로 발달이 된 거예요. 어이씨, 왜 안 나와? 뭐 하나만 먹거나 어떤 하나의 행동 양식만 고집을 하기에는 사람들의 모습도 다양하고 민족도 다양하고 문화, 풍습도 다양하고 그렇다 보니 어, 나는 이게 더 좋은데 하면서 점점 발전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인류가 어떤 발전을 한다라는 거는 뭔가 이 그 기존 노선에서 항상 벗어나는 사람들에 의해서 발전이 되는 게 되게 많아요. 기존 노선에서는 보이지 않던 다른 게 보이는 사람들에 의해서 발전이 된다라는 얘기죠. 뭐 지동설, 천동설 뭐 그것도 마찬가지잖아요. 만유인력의 법칙 요런 것도 마찬가지고 상대성 이론도 그렇고 기존의 노선에서는 보이지 않았던 거를 응? 나는 보이는데? 하면서 논문을 써제끼는 거죠. 그리고 그거를 통해서 새로운 이론이 또 정립이 되고 새로운 문물이 탄생이 되고 이렇게 졸이고 있어요. 어휴, 맛있겠다.